네, 박서울입니다. 보이시죠? 숭례문, 남대문에 나왔습니다. 여기 남대문 시장 안에 그 갈치골목이라고 있잖아요. 빨간 고기라고 좀 신기한 이름의 메뉴가 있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검색해서 보니까 좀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고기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방문할 식당은 대도식당. 50년 전통 명품 맛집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넣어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다 넣어주십시오.
어차피 익어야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게 느낌이 딱 제 나이 때 혹은 그 이상이면 딱 알 거예요. 이게 딱 보면은 우리 어렸을 때 고추장 불고기 많이 먹었잖아요. 꼬불. 그거랑 되게 비슷해요. 왜냐면은 파채 콩나물 무생채 보면 알거든요. 요거를 나중에 넣어서 이렇게 같이 볶아 먹는 그런 비주얼입니다. 고기가 그러니까 동글동글해요. 이게 국내산 전지살이라고 하는데 신기하죠. 저희 꼬불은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기본 차는 콩나물, 무생채, 파채, 뭐 이렇게 마늘, 쌈장, 상추 나옵니다. 뭔가 예상이 되는 맛인데 기대가 된다. 이 빨간 고기 이름 참 잘 지신 것 같다. 네. 꼬불 하면은 고추장 불고기는 너무 익숙하니까, 근데 빨간 고기 하면 듣자마자 되게 궁금하잖아요. 이게 어떤 고기일까, 어떤 맛일까. 사장님 센스가 너무 뛰어나신 것 같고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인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다. 야. 고기는 얇아서 금방 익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선택의 시간이 되는 거죠. 요런 꼬불 같은 스타일을 먹을 때 요 파채, 콩나물 이런 거를 처음부터 넣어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고기만 빼서 쌈으로 먹다가 중간에 넣어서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좀 쌈을 싸 먹다가 먹어보려고요. 고기를 바로 넣으면 뜨거우니까 파채를 넣고 이렇게 넣고, 맛있겠죠? 와, 고기만 따로 먹어야지. 추억의 맛이다. 저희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추억의 맛인데, 뭐가 좋냐면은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그 고추장 불고기는 정말 이거보다 더 얇았거든요. 더 얇고 작고, 그래서 뭔가 고기 씹는 느낌이 좀 약하긴 했어요. 근데 요거는 좀 두껍고 크니까 고기를 진짜 먹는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좋네. 이 꼬불이 저는 고등학교 때 되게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때 데이트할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데이트 안 했어요. 저는 첫사랑이자 끝사랑이 제 와이프입니다. <laughs> 아, 맛있다. 고기가 우선은 150, 180 이게 아니라 200g 기준으로 나와서 좋고, 뭐랄까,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 단짠 조합 싫어할 수가 없습니다. 제 얘기는 아닌데, 저 고등학교 때는 다 그런 코스였던 것 같아요. 토스트 그 무한리필 생과일 주스 전문점, 그 뭐야, 캔모아. 캔모아도 있었고, 그 비슷한 그런 식당들이, 그런 가게들이 좀 많았어요. 저 고등학교 때. 그때 생과일 주스 하나 때리고, 그때는 뭐 스타벅스 그런 거 있었는지도 몰라요. 없었던 것 같아. 먹고, 또 지금처럼 뭐 CGV 롯데시네마도 있었겠지만, 그 프리머스, 좀 오래된 좀 영화관이거든요. 프리머스나 뭐 지역 특유의 극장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가서 영화 한번 딱 보고 나와서 꼬불 먹고 집에 가고, 아름다웠던 그런 추억이죠. 아, 이거 너무 큰데? <laughs> 이거 너무 왕쌈인데. 아, 좋아.
근데 없으면 해. 그게 없으면 오늘 또 내가 다 깨끗이 해서 다 해서 놓고.
딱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추억의 꼬불인데 고급지다, 두껍다, 크다, 많이 퀄리티가 좋은 느낌. 아, 진짜 밥 두 개 볶고 싶은데 하나만 먹어야지. 네, 밥 하나만 볶아주시겠어요? 네. 그냥 미리 다 넣어놨어요. 볶음밥 먹으려고. <laughs> 아, 확실히 소스가 물이 올랐네. 요 마지막에 졸이면서 남은 요 양념에 있는 요 전지에서 나온 기름 있잖아요. 트러플 오일보다 훨씬 좋아요. 저희 어릴 때 먹었던 고추장 불고기네요, 사장님.
그쵸. 그 일찍 그거를 생각하면 되죠.
근데 더 고급진 고기로.
그지?
맛있네요.
여기서는 이게 메뉴예요. 이거 점심도 엄청나게 나갔어요.
메인이 갈치요, 뭐예요? 갈치죠, 그래도.
대부분은 그래도 갈치가 많이 나가는데 점심, 평일날 점심 때는 이게 빨간 고기가 많이 나가고 토요일날 예,
거의 양대 산맥이구나. 다른 데 갈치 골목에도 요 빨간 고기 팔아요? 아, 그럼 사장님 이거 엄청난 이건 경쟁력 있는 상품이구나.
드셔도 돼요.
양념을 딱 잘 덜어내셨네. 간이 딱이에요. 김치 들어가니까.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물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모님이 되게 친절하시다. 이러면 또 올맛 나지. 이 철판이 이거, 요 불판이 뜨겁거든요. 그래서 꺼도 이 잔열에 분명히 더 올라와요. 야, 소리 미쳤다. 근데 2,000원 볶아주실 때 밥 진짜 많이 주셨어요. 최고.
이거 이쪽에 하는 거 있지? 아, 200 얼마인가 보다. 딸한테 얘기한다고, 딸이 저기 한다고.
아, 추억이다. 볶음밥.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볶음밥은 치즈 볶음밥보다 일반 볶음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치즈 볶음밥 좋아합니다. 하지만 훨씬 더 선호해요. 그냥 볶음밥을. 너무 어른이 돼버렸어.
그야말로 추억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고추장 불고기고요. 아마 그때는 수입이었을 거예요. 고기 중량도 작고, 근데 국내산 전지에 양은 200g이고 좀 더 고급지고, 그래서 그때 먹었었던 그 추억을 이어서 조금 더 어른스러워진 고추장 불고기라고 표현하고 싶고요. 한국인이 사랑하는 맵단짠, 자극적인 맛있는 밥과 술을 땡기는 그런 맛이고요. 마지막 볶음밥까지 완벽합니다. 여기 갈치조림 골목에서 빨간 고기가 있는 집은 아마 여기가 하나인 것 같아요. 또 그 안에서 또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첫사랑 생각하시는 거 아니시죠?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